안녕하세요. 이건티비 이건입니다. 밖에가 밖에가 엄청 아니에요. 아침이라 그런지. 이거 보세요. 내 형, 채영이 어, 엄마가 사준 건데, 형이 사달라고 해서 엄마가 사준 건데 건틀렛이에요. 완전 퀄리티 좋죠? 반짝반짝. 아, 근데 지금 엄마가 오는 이유는 뭐냐고요? 뭐 안 물어보시면 안 물어보셨겠지만 음 뭐라고 했지? 엄마가 지금 다른 데 가셨어요. 그래서 하루 자고, 자고 오신다고 했거든요. 이 얼공해버리기! 얼공해버리기! 응, 응, 응. 얍. 너무 심심해요. 일어나서 바로 찍는 거예요, 지금. 진짜 일어난 지 삼십 초도 안 됐어요. 보는 척 진짜. 아, 목이 이상해요. 잠시만요. 물, 물 좀. 물 좀. 아, 목말라. 아!
싫어? 싫어!
아니, 괜찮아. 물 마시고 왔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가린 거였어요. 타노스. 어디 띠우실이 있거든요? 어디였지? 여보세요. 제가 놀이터에서 주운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옛날에 팔았던 그거 잠시 좀 잘 안 잡혀. 옛날에 팔았던 포켓몬빵 띠부실 그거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친구들하고 뮤, 뮤랑 거래하기로 했어요. 아! 얼공! 하면 안 되겠지? 그래서 이건 여기에다가 보관하고 있고요.
아무튼 저희 집은 이렇게.
나 사실 있잖아.
어.
내가 어제 네 채널에 영상 다 삭제했어.
진짜? 진짜야?
아니?
씨, 얼공해버릴까 보다. 밖에 얼공해버린다 그러면.
그럼 내가 네 채널 진짜 소리 지울 건데.
어쭈이 티비 저쭈이 티비.
왜 그럼 지금 지금
이거 티비 저쭈 티비 아무 티비 아무 티비 누찌 티비 무살렘 무살렘이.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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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리지 안 들리지. 안녕히 계세요.